사사기 8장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도온에게 이르되 내가 미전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것이 대접하면 어찌 됩니까 하고 그가 크게 다툰지라 음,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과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급물포도가 음, 아비엘세레밧 물 보다보다 낫지 아니냐냐 음, 하나님이 미대한 백오렙가 수를 너희 손에 넘겨 주셨으니 내가 한일 어찌 등이 너희 음, 하, 너희 어느 너희 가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도니 이이 말을 함에 그들 그때 그들의 노염이 풀리니라 음, 기도인과 그와 함께한 자0 0 명이 유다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죽여가요 가까스 꽃 사람들에게 이르되 음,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청하건대 그들에게 떡덩어리를 주라. 나는 미디안의 왕들인 세바와 살문나를 질를 추격하고 있느라 하니 숲곳에 음, 방백비이르에 음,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내 손에 안에 있나니 어째 우리가 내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하는지라 기도니 이르되 그러면 여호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시는 후에 내가 들어서 음, 내가 들 것이에 찔레로 너희의 살을 찌기니라 하고 거기서 부대를 올라와서 그들에게도 음, 그같이 구한증, 분노의사람들에게또도숙고람들가되적과 같은지라. 음, 기분이 또 분노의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평안히 들어올 때이 방면을 하리라 하니라, 이때 셀바와 살문 아가 갈 곳이 있는데, 동방사람의 모든 군대 중에 칼든 자 12만 명이 죽였고, 음, 그 남은 만 오천 명 가량은 그들을 따라와서 거기에 있더라. 적군이 안심하고 있는 중에 기도온이 노바와 욕부하 동쪽 장막에 거주하는 자의 길로 올라가서 그 적진을 치니 음, 세바와 세문나가 도망간지라 음, 음, 기도온이 그들을 질을 추격하고 음, 미디안의 두왕 세바와 음, 삼문나를 사로 잡고 그온 진영을 격파하니라. 음, 요하스의 아들 기도니 헤레스 비탈 전쟁에 돌아오다가 숲곳 음, 사람 중한 소녀를 잡아 그를 심문함에 음, 그가 숲곳의 방백들과 음, 참모들 칠십 명이 그에게 적어주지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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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니 숲곳 사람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너희가 전에 나를 희롱하여 이렇게를 세바와 살무나의 손이 지금 내 손에 있거냐 어찌 우리가 내 피곤한 사람들에게 떡을 주겠느냐 한그 세바와 살무나를 보라하고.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 들과 세질레로 소코 사람들을 징벌하고 내부의 맘들을해매고그 사람들을 죽이니라 음, 이에 그가 세바와 물 삼누나에게 말하되 너희가 음, 다브레서 다불, 음, 주인사들이 어, 어떠한 사람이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 음, 같이, 하나와 같이 음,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하니라. 음 그가 이르되, 그들은 내 형제들이며 내 어머니의 아들이. 들이니라 음, 여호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약에 그들을 살렸다면 나도 들을 죽이지 아니하니라 하고 음, 그의 받아들 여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죽이라 하였으나 그그 그, 그 소년이 그의 칼을 빼지 못하였으니 이는 아직 어려서 두려움이더라 세, 세바와 삼므나가 이르되 내가 일어 나 우리를 치라 사람이 어찌하면 그의 힘도 그리하니라 하니 기도니 일어나 세바와 삼므를 죽 기도원이 죽이고 그들을 낙타복에 있던 초승달 장신을 떼어서 과진이라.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도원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지한 술에서 교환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와 리들을 서서리게 하느니 는지라 음, 기돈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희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를 희 다스리지 않을 것이요 여호께서 너를 다스리시리라 하시니라. 음, 기도이또 이르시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에게 음, 유천이 르시니너희런 각기 탈천 기고를 내게 줄지라 하였으니 그이는 들이 이스라엘 사람의 두 무리로 귀 기고리가 있음이라. 우리가 대답하되 우리가 즐거이 들리리다 하고 곁옷을 음, 펴고 각기 탈춘 귀걸이를 그 가운데에 던지니 음, 기도원이 요청한 금기걸이의 무기는 음, 7,100세계리였고, 음, 그 외에, 저, 또 초승달 정책들과 표명과 미디어는 들이붙던 자색의복과 그 외에 그들이 낙타 보에 둘러둔 사설이 있, 있었더라. 음, 기도원이 그 금으로 아이하늘을 만들어서 계속 오브라이드를 두었더니 온 백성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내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도원과 그의 집울무가됩니다 미드연이 이스라엘 자손 압압로성하여 다시는 그발을 들지 못하였으므로미 기도원이 사는 40년 동안 그 다음 평온하였더라. 요하세의 아들 여러 번을 돌아가서 자기 집을 거주하였는데 기도원의 아내가 많으므로 그의 몸에서 난 아들이 70명이었고, 이 세계에 있는 그의 들에도 아들이 있었음나왔으므로그 이름을 아비벨레기를 하였더라. 유아스의 아들 기도우이 나이가 많아 죽음에 아비에스레사. 아비 사람이 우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 요스의 묘실을 장사 되었더라. 음, 기도은 이미 죽어주며 음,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왔어서 바알들을다음행하시로또바알부리를 자기들의 음, 심으로 삼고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모든 원소들의 소리에서 자기들을 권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들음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여러 밥이라야 하는 기도원이 이스라엘 백분 모든 은들을 따라 그의 집에 후대에도 후대하지도 아니하였더라 아멘.